똥.
하린아.
네.
똥. <laughs> 하나, 둘, 셋, 넷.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화려한 햇살이 나를 감싸네. 나만 바라보는 시선을 느끼며 거들먹거들먹 걷다가 아침 먹고 땡 집을 나서려는데 새로 산 구두가 맘에 쏙 들어 날아갈 듯 가벼운 발걸음으로 또각또각또각 걷다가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밟았네 똥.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짝꿍의 교실음악 오늘의 방과후 기타 교실에서는 요즘 유행하고 있는 이비에스 포텐독의 똥 밟았네를 배워보겠습니다. 먼저 카포를 첫 번째 fret에 끼워놓고 시작할게요. 똥 밟았네는 한 가지 코드로 끝까지 연주할 수 있는데요. 오늘 연주에 필요한 코드는 A 마이너 코드입니다. 자, A 마이너 코드는 중지를 사 번 줄 이 번 fret을 누르고 약지로 삼 번 줄 이 번 fret, 그리고 검지로 이 번 줄 일 번 fret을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소리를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자, 이런 소리가 나는 게 A 마이너 코드입니다. 다음으로 오른손 스트로크를 설명하겠습니다. 오른손 스트로크도 코드와 마찬가지로 한 가지 패턴으로 쭉 이어갈 텐데요. 이번 연주에서 활용할 패턴은 down, down, up, up, down, up 패턴입니다. 우리가 세 번째 수업에서 셀러브리티를 할 때 연습했던 그 패턴인데요. 한번 연주해 보겠습니다. 자, A 마이너 코드를 잡고 어, 피크를 오른손에 쥐고 박자에 맞춰서 down, down, up, up, down, up 이 패턴을 한 번만 연주해 볼게요. 자, 준비. 하나, 둘, 셋, 넷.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왜 한 번만 이래놓고 <laughs> 이번에는 네 번 연주해 볼게요. 자, 하나, 둘, 셋, 넷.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down, down, up, up, down, up. 그렇지. 자, 이렇게 계속해서 A 마이너 코드를 연주하면은 우리 똥 밟았네를 끝까지 연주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꾹꾹, 알림 설정 딸랑딸랑.